최근 우리 사회에서 일어난 사태 때문인지 서점가에서는 몇 년 전 발간됐던 대통령의 글쓰기라는 책이 다시 베스트셀러에 진입했다고 하는데요. 문화는 역시 그 시대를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한 주간의 기독교 문학의 소식 박여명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듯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고 고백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 막을 내린 가스펠스타C 시즌 육 파이널 스테이지의 우승자 리얼브리드의 고백인데요. 오늘 문화산책에서는 리얼브리드의 고백과 함께 지난 가스펠스타씨의 여정을 함께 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리얼브리드의 김민지.
김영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얼마 전 국내 최대 규모의 씨씨엠 오디션 가스펠스타C 여섯 번째 시즌이 대망의 파이널 스테이지를 끝으로 막을 내렸는데요. 갈수록 실력파 참가자들이 늘고 있는 가스펠스타씨의 여섯 번째 우승자 리얼브리드와 함께 지난 사 개월간의 여정을 돌아볼까요? 이천십일 년 국내 최대 규모의 씨씨엠 오디션으로 시작한 가스펠스타C. 찬양을 사랑하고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크리스천들에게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고 더불어 기독교 문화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시작된 무대인데요. 벌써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여섯 번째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 차 스튜디오 예선이 처음으로 도입됐는데요. 리얼브리드도 이 자리에 함께하며 대상을 향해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당시 솔로로 참가했던 두 사람의 모습 기억하시나요?
저는 찬양할 수도 없고 찬양 자체도 잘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이곳에 와서 많이 배웠던 것 같고 또 그냥 실력적인 것도 뭐 멘토님을 보면서 언니 오빠들을 보면서 많이 배웠기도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어떻게 찬양하면 되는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많이 알려주신 것 같아서 이곳에 나오는 건 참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이어 경기도 양주에서 펼쳐진 멘토링 캠프, 이 차 스튜디오 예선을 거친 백이십여 명이 함께했는데요. 멘토들과 함께하며 음악적인 훈련뿐 아니라 신앙적인 훈련까지 함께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알차게 구성돼 있어 가스펠스타씨가 시작된 이래 참가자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시간이기도 하지요. 어쩌면 대상 수상의 영광보다 더 기억에 남을 수도 있는 훈련과 성장의 시간. 리얼브리드 역시 멘토링 캠프를 통해 탄생했습니다.
너무 어려서 혹시나 어색함에 또 상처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있어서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리고 만나고 자주 만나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가장 먼저 저희가 연습하기 전에 기도로 시작을 하고 기도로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나누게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좀 벽을 허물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향한 진심을 담은 진짜 찬양을 하고 싶다고 고백해왔던 김민지, 그리고 찬양을 통해 숨을 쉬고 싶다고 고백했던 김영글. 가스펠스타씨를 통해 처음 만난 인연이지만 두 사람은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고백하고 싶다는 마음을 나누며 때로는 기쁨으로 또 눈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뎠는데요. 두 사람의 바람을 담아 리얼 브리드라는 이름을 붙이고 함께 가사를 써내려갔다고 합니다.
고민 많이 했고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근데 저희 팀 이름이 리얼 브리드였잖아요. 진짜 숨에 관련된 그 찬양을 하고 싶었는데, 모티브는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 올라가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참으, 참아내셨던 그 고통의 숨을 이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불어넣어 주시면서 태초에 그 생기였던 그 숨이 다시 한 번 더 우리 안에서 살아나는 걸 표현하고자 그 숨이라는 거를 포인트로 해서 저희가 같이 가사를 쓰게 되었어요.
이 시간 우리 찬양으로 다 같이 한번 숨 쉬어볼까요?
찬양할 수도 없고 찬양할 자격도 없는 죄인 된 우리. 하지만 리얼브리드는 가스펠스타씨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영광 돌리는 법을 조금씩 배워나갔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사 개월간의 뜨거운 여름을 보내며 리얼브리드는 가스펠스타C 시즌 식스 파이널 스테이지 무대에 섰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함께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만을 가지고 말이죠.
그냥 기쁨을 같이 나누고 싶어요. 저희가 뭐 실력적으로 막 엄청난 것도 아니고 사실 그런 걸로 전달하는 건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우리 안에 주신 기쁨을 나누는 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디든 불러주시면 가서 그냥 기쁨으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가스펠스타 C 시즌 육 영예 대상 리얼 브리드!
찬양하는 기쁨, 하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할 수 있다는 벅찬 감사. 아마 찬양의 기쁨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부와 명예보다 가장 가치 있는 일일 텐데요. 가스펠스타씨가 여섯 번째 시즌까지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것도 씨씨엠 오디션이라는 경쟁 구조보다는 그 안에 담긴 찬양의 중심이 더 빛나는 무대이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온전히 찬양을 올려드리기 원하는 마음으로 무대에 섰던 리얼브리드에게도 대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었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짜 숨을 전달하는 사역자들로, 그 전달하는 예배자들로 여러분들 곁에 다가서고 싶습니다. 저희 언제나 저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저희도 기도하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깨어진 날 숨결로 빚어주신 주님이 계시기에 내 안에 가득한 한숨조차 찬양이 될 수 있다고 고백하는 리얼브리드. 이 찬양에 여러분도 함께 귀 기울여 보시죠. 가스펠스타C 시즌 세븐은 내년에도 찾아옵니다. 부르신 곳에서 등의 찬양으로 큰 사랑을 받았던 마커스 워십의 이천십육 년 새로운 음반이 발매됐습니다. 이 밖에 한 주간에 새로 나온 기독교 음반 소식 모아서 정리해드릴게요. 마커스 워십의 목요 예배 실황을 담은 앨범 이천십육 마커스 워십이 발매됐습니다. 이번 앨범은 지난 사월 이후 각자의 사역을 위해 흩어진 마커스가 마커스 워십이라는 이름으로 이어가고 있는 목요 예배 실황을 담고 있는데요. 타이틀곡 한나의 노래를 비롯해 총 열한 곡을 수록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앨범에는 공모전을 통해 선정한 창작곡이 실려 있어 더 다양한 색깔의 찬양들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등불을 노래하는 이번 앨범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눠보시죠. 씨씨엠 사역자 강승희의 디지털 싱글 함께 가는 길이 발매됐습니다. 강승희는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 자라다 이천오 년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여성 트리오 인센스, 재즈밴드 골든메이트, 온누리 워십 등의 활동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해 왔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첫 번째 싱글 함께 가는 길을 통해 듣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전하며 마지막 때에 광야에서 외치는 찬양 사역자로 쓰임받길 원하는 마음을 담았다고 하네요. 씨씨엠 아티스트 황하운의 디지털 앨범 난 부르네가 발매됐습니다. 감성적인 멜로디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사에 담은 곡인데요. 황하운은 얼마 전 코리아 갓 탤런트의 아카펠라 그룹으로 출연해 보컬로 인정받은 바 있는 아티스트로 이번 싱글 앨범에는 작곡가 빛뜨는 나무와 함께 작업을 해 완성했다고 합니다.
왜 찬양을 하는지, 찬양에 대한 두 아티스트의 고백에 잠시 귀를 기울여 보실까요? 교회에서 만난 형 동생으로 구성된 씨씨엠 힙합 그룹 교회 형들의 신곡이 발표됐습니다. 이번에는 시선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신곡 뭐가 보여로 보이는 것들에 대한 교회 형들의 묵상을 담담하게 담아낸 곡인데요. 세상을 내 생각으로 보면 내 생각만큼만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볼 때는 하나님의 마음만큼 볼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교회 형들의 작업실 말씀 묵상 모임의 박형균과 노래하는 준용이가 피처링에 함께해 곡을 완성했다고 하네요.
보고 있는 것이 뭔지 알아야 해.